내가 썸 타는 남자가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해도 여러분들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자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그의 사생활이에요. 나중에 그걸 가지고 뭐라 하고 싶다면 그의 여자친구가 되시면 돼요. 어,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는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모두에게 똑같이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왜 너의 썸이 연애로 이어지지 않을까? 가장 큰 문제는요, 썸 탈 때 썸 타는 썸녀 혹은 썸남을 마치 지금 현재 사귀고 있는 내 여자친구나 내 남자친구로 착각을 하고 그 사람을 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대하듯이 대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썸들이 망해요. 왜 이게 망하냐고요? 썸을 탈 때는요, 이게 연애하기 전에 과정이에요. 일부의 과정? 그러니까 이 여자 혹은 이 남자와 썸을 타면서 연애를 했을 때 얼마나 즐겁고 기쁠지, 연애를 할 때 얼마나 행복할지를 상상을 해보는 과정인데, 간섭하거나 그를 내 거라고 생각하거나 그의 인스타에 있는 여사친, 여자들, 여자 사람 친구한테 질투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거나, 썸을 타는데도 불구하고 남자의 오 분 대기조가 돼서 남자를 기다리고만 있는다던가, 남자가 연락이 늦어졌는데 연락이 늦어진 부분에 대해서 기분 나빠하고 짜증내고 넌 연락이 잘 안 되니까 못 만날 것 같아 등등의 이야기를 한다던가, 지속적으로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떠본다던가, 썸 탈 때 이런 행동들 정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썸 탈 때 되게 기싸움들을 많이 해요. 주도권을 잡는 것처럼 마치 기싸움을 하는데 썸 탈 때 기싸움하지 마세요. 썸 탈 때 기싸움을 많이 하게 되면 연애로 이어지기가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 아, 얘가 이렇게 벌써부터 나한테 주도권 싸움 하려고 하고 기싸움 하려고 하고 지 말 잘 듣기를 바라고 말 잘 안 들으면 삔또 상해서 저러는데 내가 얘랑 연애를 했을 때 과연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모든 사람들은요, 썸을 타는 과정에서부터 이 사람과의 미래, 연애, 우리의 연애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요. 이때 상대방에게 안 좋은 선입견들이 생기게 되면 연애를 시작하기도 전에 썸에서 빠른 손절을 하고 연락이 없어지게 돼요. 썸남이, 썸녀가 한결같이 나를 좋아하면서 애정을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의 관계는 언제 깨질지 모르는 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썸에서 일방적인 관계도 좋지 않아요. 일방적으로만 호감을 보여주는 관계, 일방적으로만 애정 표현을 하고 있고 일방, 일방적으로만 만나고 보고 싶어하는 관계들. 썸에서 여러분이 호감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아도 상대방은 떠나요. 왜 사람이 원래 누울 자리 먹고 발 뻗는다고 하잖아요. 그것과 똑같아요. 이 여자와 이 남자와 잘 될 가망성, 가능성이 있어야 썸도 유지를 하고 연애를 하는데, 그럴 가능성이나 가망성이 없이 지속적으로 철벽을 치면 상대가 떠나갈 수 있어요.
썸을 타고 있었어. 행복했어. 어제도 데이트했어. 그런데 갑자기 연락이 죽었어. 연락이 안 돼. 어, 이 남자와 더 이상 연락하지 말자 그래. 왜 그럴까요? 썸 탈 때 여러분이 너무 남자를 호구처럼 생각하게 만들었거나 남자에게 너무 호감을 보여주지 않아서 남자가 아, 이 여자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냥 나랑 밥 먹고 이러는 거 정도가 좋아서 나를 만나는 것 같아. 아, 내가 호구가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이 여자의 어장 속에 있는 남자가 된 것 같으니까 기분이 별로야. 빨리 이 어장을 빠져나가야 되겠어. 빨리 이 여자랑 손절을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어장 속에서 나가는 경우, 그러니까 썸에서 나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썸이 연애로 잘 이루어지려면 여러분이 썸 관계에서도 늘 상대방에게 적절한 호감을 보여주되 상대방에게 지나친 간섭이나 잔소리, 상대방을 억압하려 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마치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인 것처럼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적정한 거리를 두고 썸을 타시는 게 좋아요. 마치 난로 같은 사이가 되시는 게 좋아요. 너무 가까우면 뜨겁듯이 또 너무 멀어지면 차갑듯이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시면서 적정한 선에서 썸을 타세요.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고 여러분과의 연애를 망설이게 되고 다른 여자 혹은 다른 남자에게 도망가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왜 여러분의 썸이 어, 연애로 연결되지 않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